자, 뽀로로, 너가 이제 마지막이야. 잘해야 된다. 네, 박사님, 열심히 해볼게요.
에휴, 우린 안 됐으니까 응원이라도 하자.
응.
그러자, 크롱. 뽀로로 힘내라, 크롱.
으, 힘내, 뽀로로.
어, 어, 어 고마워, 얘들아. 그래, 나라도 열심히 해서 꼭 파일럿이 돼야지. 박사님, 준비됐어요. 그래, 그럼 이제 스타베어에 탑승하도록 하거라. 네, 박사님. 흥, 뽀로로가 잘해야 될 텐데. 오, 와, 좋았어. 이제부터 내 실력을 마음껏 펼쳐보는 거야. 어, 뽀로로 시작이 좋구나. 지금처럼 계속 해보는 거란다.
오, 뽀로로 잘한다.
자, 그럼 이렇게 해. 흠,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? 어? 뭔가 들어온 것 같은데? 내가 잘못 들었... 으아! 벌이다! 응? 뽀로로, 무슨 일이니? 뽀로로 괜찮냐, 크롱? 으아! 벌, 벌이다! 으, 우, 우. 어, 뽀로로가 이렇게 로봇을 잘 다루다니. 아! 나, 나 세상에서 벌이 제일 무서워. 저리 가! 아! 크롱.
오, 우와, 정말 대단해, 뽀로로.
어, 대단해. 뽀로로, 너는 로봇 조종에 타고난 것 같구나. 좋아, 그 정도면 됐어. 이제 그만 로봇에서 나오거라. 어, 어디로 간 거야? 어, 어? 아, 저, 잠깐. 뽀로로, 뭘 하려고 그러는 거니? 아! 아, 아파!
오, 뭔가 위험해 보이는데?
크롱 왠지 큰일 날 것 같다, 크롱.
뽀로로, 멈춰!
뽀로로, 멈춰! 뽀로로, 멈춰라, 크롱. 아이고, 이런, 큰일이야.
어, 박사님, 어떻게 좀 해봐요.
아유, 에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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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보다 쉽지가 않구만. 조종만 익숙해지면 몽땅 다 끝내버리겠어. 특히 그 꼬마 녀석들. 에? 에, 에. 나라고 야누스. 어, 브리드, 아직 치료가 덜 끝난 것 같은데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에, 꼬맹이 녀석들만 생각하면 아직도 화가 치민다고. 가만히 누워있을 수만 없었어. 아, 그나저나 엘리와 쿠바는 좀 어때? 에, 걔네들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. 대신 내가 돕도록 하지. 그래도 완성된 걸 보니 아픈 게 싹 가시는구만. <laughs> 고맙다, 브리드. 하지만 아직 조종이 익숙하지가 않아. 조금 더 힘을 써야겠어. 아직 내 힘으로는 부족하다고. 음, 그럼 야누스, 이렇게 하면 되겠어. 응? 좋은 생각이라도 있는 거야? 힘이 부족하다면 힘을 덜어주도록 하지. 하지만 넌 아직 몸이 완전 낫지도 않았어, 브리드. 아, 그건 걱정 말라고. 세계 정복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는 일도 아니지. 좋아. 그럼 부탁한다, 브리드. 간다. 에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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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바로, 바로 이거야. 아주 좋아. 만족스럽군. 역시 힘을 합하면 불가능한 건 없지. 꼬맹이들을 해치우고 세계 정복을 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. 상상만 해도 기대되는구만. <laughs> 어, 수고했다, 뽀로로. 정말 대단한 실력이야. 아주 놀라워. 박사님, 감사합니다. 아, 아야.
어? 뽀로로, 어디 아파?
크랑 엉덩이에 그 반창고는 뭐냐, 크랑? 엉덩이 다쳤냐, 크랑?
그게 아까 로봇 안으로 갑자기 벌이 들어오는 바람에 얼마나 놀랐다고.
크랑? 설마 그래서 그랬던 거였냐, 크랑?
에이, 뭐야. 나도 뽀로로가 잘해서 그런 줄 알았네.
아니야. 그래도 이 정도로 로봇을 움직였다는 건 분명 소질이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이번 합격자는 바로 뽀로로란다.
오, 내가 파일럿이야 얘들아. 내가 파일럿이 됐다고.
축하해, 뽀로로.
응, 정말 축하한다, 뽀로로. 네, 박사님 감사합니다. 모두들 고마워. 근데 전 이제부터 뭘 해야 되는 거죠?
응,
싸우기 위해서는 스타베어 여러 기능을 익혀야 한단다. 힘든 연습이 될 수도 있으니 각오해야 할 거야. 네, 박사님. 악당들을 물리치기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. 그래. 우린 이제 뭐 해야 되냐, 그랑. 응, 너희들도 분명 도움되는 일이 있을 거야. 너무 실망하지 마렴.
그치만 박사님, 저희는 로봇 없이 싸워야 하는걸요?
맞아. 로봇 없이는 싸울 수 없어요, 박사님.
아하, 지금은 실망하기보다는 뽀로로를 응원하는 게 먼저란다, 얘들아.
그래, 응원해줘, 얘들아. 내가 너희들 몫까지 열심히 싸워볼게.
뽀로로 잘 싸워라, 크롱.
그, 그래, 화이팅.
자, 그럼 뽀로로는 따로 훈련을 하도록 하자꾸나. 준비됐니?
네, 박사님.